비상계엄이라는 것은 야당의 존재를 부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관용이 아닌 거죠. 그 다음에 비상계엄이라는 것은 헌법전에 나와 있다고 해서 대통령이 함부로 쓸 수 있는 권한이 아닙니다. 그걸 함부로 썼습니다. 자제를 잃은 거죠. 그래서 관용과 자제를 넣어야만 탄핵 결정문이 저는 완전해진다 생각하고요. 새 정부 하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새 정부 하에서 여당은 야당의 존재를 인정해야 됩니다. 두 번째, 야당은 선거에서 패배했음을 인정해야 됩니다. 따라서 대통령에 대한 형사사건을 재개해야 된다. 그 주장이 저는 지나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대통령은 헌법상 불소추, 불소추 특권을 가지고 있고 이에 기초해서 법원이 중단 결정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야당은 패배의 규범을 살려서 적어도 대통령이 재판을 받아야 된다. 이런 주장은 저는 지나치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문자 폭탄이 와도 바꿀 생각이 없습니다.